울산이 국가 첨단 전략산업의 2차 전지 특화 단지로 선정되면서 교육계도 관련 인재 양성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직업계고는 맞춤형 기술 교육을 진행하고 대학은 관련 전공을 신설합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직업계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대학에서 2차 전지 관련 수업이 한창입니다. 울산교육청과 울산과학대가 진행 중인 지역산업 맞춤형 기술교육입니다. 이달 말까지 직업계고 2, 3학년 학생 52명을 대상으로 2차 전지와 로봇 분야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번 2차 전지와 로봇 분야 맞춤 기술 교육으로 울산교육청이 직무 수행 능력과 현장 적응력을 갖춘 청년 기술 인재를 선제적으로 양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울산대는 융합대학 안에 2차 전지 융합 전공을 신설해 내년 1학기부터 3, 4학년 100명을 선발해 집중적으로 교육합니다. 교과목은 2차 전지 소재 화학, 2차 전지 제조 공정 및 설계 등 11과목입니다. 울산대는 유니스트와 진행한 2차 전지 분야 석박사급 연구인력 양성과 산업체 재직자 재교육 프로그램 등의 경험을 살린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2차전지 교육과정 개설은 울산 지역 2차전지 산업 경쟁력 강화는 물론이고 울산 청년들이 지역대학에 입학해 취업하고 정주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와 같은 교육과정 개설은 울산이 국가 첨단 전략산업의 2차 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되면서 인재 양성이 시급해진 데 따른 것입니다. 2차 전지를 지역의 주력 산업으로 키우기 위해 산학연 관련 기관들이 협력체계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